청소를 좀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일주일 내내 무한도전이에요.
네?
스케줄표를 보니까 일주일 내내 무한. 원래 하루만 해였거든요?
목요일.
일을 너무 크게 만들어. 말을 못하겠어. 무슨 말.
아니 요즘은 저도 다른 프로그램들 하고 있잖아요. 감독님들이 눈치 준다니까요. 저 연출 우리 저 감독님한테 전화 오면은 꼭 또 눈치도 없는 게.
저희 매니저한테는 그래요. 저희 매니저가 야, 내일 스케줄은 뭐야? 이러면 이제는 그래요.
네.
그거요. 무한도전에 얘기도 안 해요. 그거요. 아, 그래? 또?
난 그래도 무한도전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자 그러면 네. 왜요?
일주일 내내 무한도전이면 어떻습니까? 좋은 사람들과 재밌는 방송을.
형 다른 프로에서 잘 못 잡았구나.
오늘은 형돈아 놀자가 아닙니다. 저희가 제목을 긴급하게 좀 시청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좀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돈아!
사람답게 살자.
사람답게 살자.
야하!
뭐 저희가 좀 여기 분위기를 한번 저 깨끗하게 만들어 볼까요?
근데 정형돈 씨는 지금 저 얘기를 들어보니까 저희가 2시간 반 정도 촬영을 예상한 게 지금 그 녹화가 있어요.
네.
사실 그래서 정형돈 씨는 그 지금 녹화를 지금 가셔야 될 시간이죠. 이제 조금 있으면.
아, 그러면 형돈이 형 간 동안 저희가 치우는 거예요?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구역을 좀 제가 좀 나눠도 되겠습니까?
구역을 좋습니다.
네.
어떻게 나눠주세요?
화장실부터.
화장실은 뭐 그렇게 더럽지가 않아요.
아, 그래요?
화장실은.
제발.
그래서 여기서 무한도전에서 제일 어른이신 우리 박명수 씨.
나보고 똥 치란 얘기야? 야, 그게 나보고
머리털 걸리고서 좀 뽀뽀 형님.
네가 너의 노폐물을 치우란 얘기야? 어?
노폐물.
어?
화장실이 그래 더럽지 않. 실제 실상 보시면 그래 더럽지 않습니다. 화장실은 정말.
더 좋아하세요. 더 좋아.
별로 할 게 없어요.
이게 무슨 화장실 청소가 이렇게 하이파이브까지 할 일이.
근데 나는 명수 형 화풀기가 제일 쉬운 것 같아. 진짜. 약간의 칭찬만 해주면 바로 풀려요. 형님 잘.
형, 여자친구 잘 될 거예요. 잘 된 거잖아, 형님.
박명수 씨는 예를 들어 야!
진짜 좋아.
벼멸구 지나간다! 뭐 했다가 좋아해요. 자, 바로.
아 이거 자꾸 보니까 이거 저의 원샷이었는데 오늘 자꾸 박명수 씨한테 돌아가고
아, 이거.
아 미안합니다.
있습니다.
미안합니다.
그래서 박명수 씨를 이거 설거지로 바꾸겠습니다.
네.
와.
큰 형님이니까.
형 정말 멋지다 진짜.
화풀기 제일 쉬워.
Noh Hong-cheol 씨는 이거 위에 이런 테이블하고 테이블마다 정리해 주시고,
테이블.
테이블.
그다음에 우리 Jeong Jun-ha 씨,
바닥, 밑바닥
진공청소 Jeong Jun-ha 씨가.
진공 청소기도 있어요.
저
아, 방역차.
아, 저 방에 저 소독 좀 해주세요.
방역.
바닥에 있어.
언덕 올라간다. 언덕 올라간다. 방역차 언덕 올라간다.
야,
하하 씨는?
화장실은?
하하 씨는 요즘 스케줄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네.
전체적인 감독, 관리 감독.
화장실 아니잖아, 화장실.
아무리 생각해도 난 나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는데 혼자 살면 다 이렇게 돼요. 정말 저만 이렇게 사는 게 아니고요. 저는 굉장히 깨끗하게 사는 겁니다, 진짜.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고 어쨌든 많은 기대하고 가겠습니다. 꼭 좀 깨끗이 치우냐 안 치우냐 확인 좀 해주세요.
아우!
홍철이 은근히 무식해.
아우, 막 이거. 그러니까 이게 좀 우리 계획이 이게 아닌데 지금. 원래는 김밥 해갖고 김밥 먹고 가는 건데.
테이블 제일 힘들어. 일이 가면 갈수록 커지네.
그러니까 일이 점점 커지네 이거.
야, 테이블이 제일 힘들어, 테이블이. 야, 홍철아. 쓰레기 다 테이블에 있어. 여기는 먼지 투성이야. 죽겠어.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 이거 닦았는데. 진짜 한마디 할게. 집에서나 잘하지. 와, 한 세 번을 전화했더니.
아우, 냄새. 아우, 냄새. 아, 냄새 진짜 많이.
아니, 거기를 테이블을 좀 깨끗하게 닦아야 된다니까.
여기 보세요. 광이나 광이나.
아이고, 얘 봐라, 얘. 아니, 이걸 꺼내갖고 말렸으면은 이거 널어야지, 얘는.
진짜.
아니, 얘 무슨 사우나에 뭔 수건이 이렇게 많아. 아이고.
박명수 씨 뭐 하세요?
빨리. 사우나 하나 봐, 수건 봐.
너무 들어, 너무 들어, 너무.
아, 이거 뭐 해도 해도 끝이 없어.